할렐루야. 성경 읽는 부모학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일은 부활절로 지켰죠. 부활절이 지나면 50일 후에 성령 강림주일이 있습니다. 50일 걸려서 오순절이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가 성령을 기다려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 충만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오직 한 길이 성령 충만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충만함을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했어요. 저절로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12절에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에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이 제자들은요, 어디서 주로 예수님과 함께 활동을 했냐면 베다니에서 예수님과 함께 거기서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베다니에 나사로도 있고 마리아도 있고 마르다도 있고 거기서 예수님이 오랫동안 활동했는데 이제 그 감람원이라는 그 예루살렘 건너편에 있다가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는 40일 전에 예수님을 로마 군인들이 잡아서 십자가에서 처형했죠. 그들의 시퍼런 칼날들이 아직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칼날을 겨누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는 것은요, 보통 각오가 아닙니다. 이들이 죽을 각오를 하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누가 들어갔냐? 13절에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로딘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12제자와 그다음에 어머니 마리아와 여러 사람들이 이제 목숨을 건 각오를 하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그들이 기도를 하니까 사도행전 2장 1절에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순절 날이 이르렀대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은 40일 만에 하늘로 올라가시고 오순절 날이 이르기까지 약 열흘 동안에 제자들이 죽기 살기로 기도한 것 같아요. 열심히 기도하니까 오순절 날이 이르매 성령이 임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2장 2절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들이요, 처에서 다 예루살렘으로 오순절 날을 절기를 지키러 다 왔는데 수많은 지중해 근방의 많은 나라들에서 왔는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떤 방언을 했냐, 국가 방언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말하는 방언은 자기 개인 방언이 많거든요. 그런데 최초의 방언의 사건은 국가 방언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영어, 독일어, 프랑스, 이태리어 이렇게 각 국가의 방언을 얘기했기 때문에 그들이 너무 놀랐다는 거죠. 12절 다 놀라 당황하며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그들이 술 취해서 저렇게 지금 횡설수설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가 정확하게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이제 베드로가 대언합니다. 14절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에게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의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니라. 제3시는 오전 9시예요. 9시이기 때문에 아침부터 술 먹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는 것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남녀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 그러면 그때 자녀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는 놀라운 성령 충만한 사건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왜 말씀하실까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습니다. 이 갈릴리 사람들은 유대인들 중에 가장 배운 것 없고 가난하고 시골 변두리에 살았기 때문에 가장 천대받는 사람들이었죠. 이 천대받는 12명과 여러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세계에서 최고 강대 제국인 로마를 전도시키려고 계획하신 것이죠. 그래서 300년 만에 313년 콘스탄틴 대제가 초기 기독교 사회에 항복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국가 종교로 인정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단 300년 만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금도 로마 제국 이러면 전무후무한 강대국이죠. 지금도 그런 강대국을 찾기 어려울 만큼 강력한 제국이었는데 그 강력한 제국인 로마 제국을 이 아무것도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는 이 12제자와 그의 제자들이 세계를 다 전복시킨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오늘날 세계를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리기 위한 기독교인들이 해야 될 첫째 종목이 성령 충만이고 성령 강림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간증을 해드릴게요. 저는 2002년도에 군소신학을 졸업하고 사역을 앞두고 전도사로 나가기로 이제 계획을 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근데 졸업할 때 우리 선배들이 야, 우리가 사역을 나가면서 금식을 해야 되지 않겠냐 이래서 우리가 단체로 20일 금식하러 기도원에 들어갔었어요. 그런데 들어가서 보니까 저는 그때 우리 아이들이 중고등학생 때였기 때문에 저는 선배들은 20일 금식할지 몰라도 나는 3일만 금식하고 도망쳐 나와야지 이렇게 하고 따라갔어요. 기도원에. 저기 당진에 있는 초락도 기도원에 갔는데 가니까 원장 목사님이 최소한 열흘 금식해야 된다 이래서 이제 선배들은 20일 금식하고 저는 열흘 금식하게 되었습니다. 사역을 앞두고 반드시 어떤 성령의 감동과 영적인 그런 은혜와 능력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이제 다들 간 거죠. 열흘 금식하고 저는 이제 보식을 함께 하고 그 기도원 예배 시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맨 앞줄 오른쪽에 앉아 있는데 그 강사 목사님이 말씀을 시작할 때였어요. 갑자기 하늘에서부터 불이 내려오는데 제가 막 너무 뜨거워서 제가 마치 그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하러 간 사람들이 막 전기고문 받잖아요. 전기고문 받는 것처럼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데 손과 발이 막 타들어가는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서 제가 기절했거든요. 기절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하나님, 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나 빨리 집에 가서 우리 애들 밥 해줘야 돼요. 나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이런 거 필요 없어요 하고 제가 거절했어요. 그랬더니 손끝 발끝부터 막 머리끝부터 들어오던 불이 있잖아요. 싹 사그라들고 몸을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배 시간이 다 끝나고 저도 기절했다 일어났지요. 근데 선배들이 어떻게 성령 받았냐 막 이러는데 제가 거절해갖고요 떠났어요. 그러니까 이 등짝을 때리면서 이 등신 같은 거사, 우리는 20일 금식에도 성령 안 주는데 너 열흘 금식했는데 성령 받아야지 그래. 그걸 안 받고 너는 거절해서 그랬냐 하면서 저 엄청 혼나고 지금도 굉장히 아쉽고 미안한 마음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그리스도인은 성령 사건을 경험해야 되고 성령 충만을 받아야 온전한 사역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꼭 베드로처럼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하고 성령 충만을 받아서 남은 사명을 잘 감당하고 세상 이기고 마귀 이기고 죄악을 이겨서 하나님 앞에 큰 상급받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갈릴리에서 버림받고 천대받았던 12 제자들이 그 크고 장한 로마 제국을 뒤집어 엎을 때까지 그들이 성령 충만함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우리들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 믿으면 반드시 성령 충만 받아서 세상 이기고 죄악 이기고 마귀 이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성령 충만 얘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시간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